안녕하세요. 제이주식티비입니다. 지금은 어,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열 시 삼십이 분입니다. 자, 오전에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요. 녹음이 안 돼가지고 다시 하고 있습니다. 네. 음, 오늘 조금 위주로 좀 보겠습니다. 네, 관심 좀 위주로 좀 보겠습니다. 디비하이텍, 네, 종목, 네, 좋다고 말씀드렸죠. 네, 파운드리 업체고요. 어, 팔, 팔 인치 웨이퍼의 강자죠. 네, 삼성전자랑은, 네, 고객층이 좀 다릅니다. 아셨죠? 고객층이 다르니까 이 정도 음봉에 꾸준히, 예, 예, 음봉에 사십죠. 음봉에 오늘 음봉에 이만 삼천, 이만 육천삼백까지 내려왔었는데 음봉에 사시고요. 좀 좋죠 봅니다. 좀, 아셨죠? 좀 내리면 더 사십시오. 예. 케이치파텍, 예, 이것도 어제 좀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요일날 저녁 방송을 통해 가지고요. 네. 왜냐하면 많이 내려오면, 내려, 많이 내려오지 않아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분할매수 하시라고 사셔야 된다면 내리면 더 사시고 하셨죠. 내리면 더 사시고, 네, 내리면 더 사시면 되는 건데, 네. 좋아 보입니다. 많이 못 산 게 저도 아쉽네요. 조금 더 사둘 걸. 영호 디에스피, 뭐, 이것도 좀, 네, 내리길 바랬는데 많이 안 내려오네요. 네. 매도했고요. 뭐, 대단합니다. 에스플랫도 뭐, 큰 의미 없다. 갖고 있, 조금 갖고 있습니다. 이 종목도 뭐 큰 의미가 없다. 하셨죠? 자, 바닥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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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랄까, 다지는 과정을 생각합니다. 예, 기준선도 지지했죠. 기준선, 기준선, 예, 일목균형상 기준선도 지지했다. 보여드려야 되나요? 복잡하게 그냥 다 아실 텐데 차트 보시면, 예. 진짜 기준선을 지지했다. 네, 일반적으로 어디서 매수냐면 기준선에서 매수하시는 거예요. 기준선에서. 예. 아셨죠? 기준선을, 예, 지지하고 있다 하셨죠? 기준선 지지하고 있다. 네. 젬백스 이 종목에 대해서는 뭐 매수 추천이 아니고요. 뭐, 뭐라고 말씀드리더라. 네. 음, 삼만 천 원, 삼만 이천 원 부근에서 매수라고 말씀드렸고요. 네. 추천 아니고 이 종목은 길게 보셔야 됩니다. 정말 길게 보시고, 네, 이건 도박이 약간 도박 성격이 있어요. 이게 성공할지 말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제 생각은 뭐 저는 좋게 봅니다. 좋게 보고 있다. 어느 수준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네. 아셨죠? 네. 피에스케이 오늘 뭐 올라가는데 제가 일단 바닥에서 일단, 네, 바닥에서 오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이에요. 그래서 그 종목은 좀 이해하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. 바닥에서 오십 퍼센트 올라왔다. 네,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? 이 정도는 뭐 좀 매도를 하시고 또, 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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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팔고 사고 하면 되지 않습니까? 예, 절병명가 이거. 어, 조금 삼업을 하는데 아직, 아직 좀 그렇습니다. 네, 아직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네. 파인텍 오늘 많이 올라오네요. 네. 이 종목도, 네. 음.
아, 좀 내려오길 더 기다렸는데 좀, 좀 갖고 있는 거는 그냥 매도, 매도, 매도하려고 합니다. 네, 조금 예, 매도하려고 그러고요. 네. 오늘 중에 매도하려고 합니다. 이 정도는 매도 좀 걸어놓은 게 있는데, 예, 예, 조금 걸어둔 게 있습니다. 네, 내려오면 다시 또 사겠습니다. 이 정도까지 하셨죠. 안 내려올 만 같네요. 이천, 천팔백 원. 오늘 저 케이에이치바텍 때문에, 예, 케이에이치바텍하고 파인텍하고 세경 하이테크가 폴더오픈에 주도주입니다. 그렇죠? 뭐 더 이상 얘기 없고요. 뭐 불연수고 테스나. 오늘 이 종목은 단타 쳤습니다. 단타. 단타를 친 이유는 아침부터 저 증권사 뭐 씨아이에스 카메라 이미지 센서 비메리, 비메모리 반도체죠. 그, 그, 비메모리, 그, 뭐, 좋은 증권 그 위치가 좋았습니다. 위치가, 위치도 좋고요. 위치도 좋고 조정폭도 좋고 좀 단타 쳤습니다. 단타. 꾸준히 매수도 매매를 좀 생각합니다. 지에스이 뭐 얘기 안 하겠습니다. 테크윙, 테크윙 오늘 올라가네요. <laughs> 유진텍, 유진테크 좀 약하고요. 예, 약하고 테스도 조금 약하고, 예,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네. 에스엔에스텍 뭐 그저, 그저 그렇고요. 케이씨텍, 예, 이 종목 빠진 종목이 없다 보니까, 빠진 게 없다 보니까 별로 오늘 상승이 약합니다. 그래서 이런, 지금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아니죠. 이 종목도 나중에, 나중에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굳이 지금 매매할 종목은 아니고요. 아직도. 네, 매매할 종목, 이 종목도 조금 어, 올라오겠죠. 그렇지만 지금은 반도체 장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아셨죠? 팩트론 그렇고 도산도 뭐 그렇고요. 아, 이 종목은 그냥 단타 친 종목입니다. 단타. 네, 좀 갖고 있는 거. 네. 네, 팔 퍼센트 올라가도 팔 퍼센트 했으니까 이 정도 좀, 좀 샀거든요. 샀는데 뭐 올라왔네요. 넘어서 팔았습니다. 네, 한 육, 칠 퍼센트 먹었습니다. 육, 칠 퍼센트. 단타로. 이건 조금 아쉬운 종목입니다. 왜 상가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완전 전형적인 세력주로 생각합니다. 한진칼로는 육만 삼천 원에 매도했습니다. 육만 삼천 원에. 여기가 뭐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, 예, 육만 삼천 원에서 매도하였습니다. 매도. 아침 아침 막 하다가 빠져버리네요. 네. 우선주는 위험하기 때문에, 예, 그러셔가지고 그 다음에 단타 친 종목이 남화토건입니다. 남화토건, 남화토건, 네, 남화토건, 네, 조금 단타 쳤습니다. 이 종목 가지고, 네, 네, 조금, 예, 조금 단타를 쳤다, 네, 단타를 쳤습니다. 네, 백주입니다. 백주 이런 거 가지고, 네. 백오십만 원 단타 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쭉 보고 좀 하겠습니다. 네. 디비아이텍 음봉에 사셔라. 예, 엠씨넥스 차트 참고하시고요. 예, 엠씨넥스 보여드릴까요? 엠씨넥스? 엠씨넥스, 엠씨넥스 하셨죠? 이런 식으로 좀 일다가 이런 식으로 음봉, 음봉 나오면 좋죠. 네. 케이에이치바텍 뭐 더 이상 이제 말이 필요 없는 종목이죠. 말이 필요 없는 종목이다. 네. 오백만 대 폴더골프 생산, 네. 오백만 대 뭐 넘다 그러는데 육백만 대까지도 뭐 이상한다 그러는데 오백만 대. 네. 답이 나와 있는 종목이에요. 답이 나와 있는 종목이다. 예. 영어 디에스피도 뭐 나쁘지 않고요. 조금 뭐 보유하겠습니다. 이거는 팔 케이 큐엘이디 티비 조금 떨어져 있죠. 네, 지금 반도체 장비도 아니고, 어, 폴더폴도 아니고 조금 시장에 좀 외주 종목인데 조금 좀 갖고 있겠습니다. 그대로. 에스케이폴리텍 이 정도 시장의 중심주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갖고 있겠습니다. 젠백스 이 종목은 뭐, <laughs> 말씀드릴 수 없는 종목, 워낙 위험하고, 네, 한 방에 갈 수 있는 종목인데 뭐 시세는 좋게 나오네요. 네, 갖고 있습니다. 그대로. 네. 아, 이때 삼만 육천 원에 팔고요. 네, 또 계속, 예, 삼만 이천 원, 네, 삼만 이천 원 이하에서 사 모았습니다. 네. 피에스케이, 뭐, 대상 이해가 나겠습니다. 이 종목도. 오십 퍼센트 올랐다는 게 조금, 저, 조금 걸리는 부분이다. 껄쩍지근한 부분이다. 하셨죠? 네. 원래 오십 퍼센트 올랐다. 좀, 좀, 앞으로 계속 매매하겠습니다. 네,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이건 좀, 음, 좀 하고요. 파인텍, 예. 여기까지 가려나요? 못, 못 가겠죠. 못 가게 오늘, 예, 여기를 못 갈 걸로 보입니다. 예, 좀 불안해, 좀. 다른데 좀, 정도? 이천백 원? 이천백 원까지는 가려나요? 이천백 원 말고 이천팔십 원, 구십 원까지는 갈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, 거래가 좀 약하네요. 거래량이. 예. 주도주가 아니기 때문에 케이에이치바텍이 대장주죠. 네. 테스나 단타치 종목이고요. 티에스씨 뭐 테크윙 좋고요. 유진테크, 테스, 에스엔에스텍, 블랭크, 블랭크 만드는 업체입니다. 국내 유일하게 케이씨텍. 이거 앞, 이게 위 종목이 약하냐? 그동안 빠진 게 없지 않습니까? 유진테크라든가 이게 조정을 사 일 동안 있었는데, 테크윙도 조정이 사 일 동안 있었는데 이건 빠진 게 없어요. 예. 그래서 예, 음, 빠지는 겁니다. 코스마 이런 건 조금 잊혀지네. 아직 이건 역별 종목이기 때문에 시간이 항상 오래 걸린다 하셨죠? 자, 매매 종목 아니고요. 시트홀딩스 매매 종목 아니고 캡처는 다친 종목이고요. 시테크 특별히 뭐 언급할 종목이 없습니다. 네. 시총 상위주 좀 볼까요? 시총 상위주, 시총 상위주, 관심 종목, 시총 상위주, 시총 상위주 보겠습니다. 시총 상위주 에이치엘비 보면 되죠. 에이치엘비하고요. 에이치엘비 그냥 그럭저럭 헬스케어 그럭저럭. 아, 예. 여기에 좀 버텨주네요. 헬스케어 뭐 아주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, 예. 나머지는 특별히 뭐 없습니다. 시장 그냥 버텨주는 종목이니까. 외인들이 오늘 많이 사고 있습니다. 외인들이 한 굉장히 많이 사고 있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. 외국인들이 막 달려들고 있네요, 시장을. 네, 그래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 네. 시장 종합 한번 볼까요? 시장 종합. 아유, 외인들이 오늘 코스닥 천억을 사고 있네요. <laughs> 예. 어제 며칠 전에 또 천억 사고 오백 사고 막 이랬는데 오늘 외인 기관이 그냥 쌍끌이로 그냥 달려들고 있습니다. 예, 쌍끌이로 달려들고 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종료하겠습니다.